꿈에 나타난 노승의 한마디. 여러분, 꿈 이야기 좋아하십니까? 조선시대 계서야담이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한양에 장사를 하던 상인 장사가 하도 안 돼서 빚만 잔뜩 지고 거의 망하기 직전이었답니다. 어느 날 밤 이 상인 꿈에 노승이 나타났어요. 그리고 딱 한마디만 하고 사라졌죠.
동쪽으로 가거라. 세 번째 우물에서 네 운명을 만날 것이니라.
황당한 꿈 아닙니까? 그런데 이 상인이 정말로 동쪽으로 떠났고 세 번째 우물에서 믿기지 않는 일을 겪게 됩니다. 그 일로 인해 거지 신세 직전이던 상인이 한양 제일의 부자가 되었다. 대체 그 우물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오늘은 계서야담에 실린 신기한 예지몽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.